안녕하십니까, 태백산지기입니다. 하버드대 행복학 명강의 느리게 더 느리게입니다. 고독은 나 자신과 친해질 가장 좋은 기회다. 철학자이자 작가인 저우 커핑은 자신의 저서 사랑과 고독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고독은 사랑에서 비롯된다. 그래서 사랑하는 이가 없는 사람은 고독할 일도 없다. 어쩌면 고독이란 사랑이 주는 가장 의미심장한 선물일지도 모른다. 이 선물을 받은 사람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되며 또 다른 고독한 영혼과 그들 안의 심오한 사랑을 이해하게 된다. 그리고 이로써 자신만의 소중한 정신적 세계를 세우게 된다. 사람들은 고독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고독이 찾아오면 다른 사람을 만나거나 억지로 할 일을 만들어내 고독을 쫓아버리려고 애씁니다. 하지만 희한하게도 인생에서는 피하고 싶은 일일수록 오히려 더 자주, 더 가까이 닥쳐옵니다. 고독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독을 피해 도망갈수록 고독의 그림자는 우리 곁을 맴돌며 더욱더 우리를 엄습해 옵니다. 바쁜 일상 중에도 때때로 고독이 불쑥 들이닥칠 때 당신은 어떻게 대처합니까? 많은 사람이 무조건 도망치는 쪽을 택합니다. 하지만 도망칠수록 고독은 더욱 바짝 다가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고독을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기회로 삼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며 현재 상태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러한 방법으로 고독을 극복합니다. 고독과 외로움은 다릅니다. 외로움은 사람을 당황스럽게 하지만은 고독은 충만하게 합니다. 그래서 장자는 고독을 홀로 하늘과 정신적인 대화를 나누는 것이라고 합니다. 결국 고독에 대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자기 자신과 친해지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한 대학 신입생이 벅찬 기대를 안고 입학 수속을 밟으러 학교에 갔습니다. 수속을 마친 후 입학 수속을 도와준 직원이 신입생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학 생활에 너무 큰 환상을 갖지 마세요. 고등학교와 달리 대학에서는 고독할 때가 많답니다. 혼자서도 잘 지내는 법을 익혀야 합니다.
신입생은 고개를 갸웃거립니다. 생기발랄한 젊음으로 가득 찬 대학 캠퍼스에 고독이라는 단어만큼 어울리지 않는 단어가 또 있을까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신입생은 직원의 말이 무슨 뜻인지를 몸소 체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왁자지껄한 학기 초가 지난 후 대학 생활에 대한 호기심과 신선함은 조금씩 옅어졌습니다. 대신 대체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알 수 없는 문제들이 그 자리를 채웠습니다. 게다가 대학에서는 친한 친구를 사귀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다들 각자의 생활에 있었기 때문에 신입생에게 신경을 써주는 사람이 거의 없었던 것입니다. 신입생은 대학생활의 화려한 겉모습 뒤에 숨겨진 음, 음울한 고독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신입생은 못 견디게 괴로웠습니다. 더 이상 의욕도 생기지 않았고 이런 생활을 언제까지 참을 수 있을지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다고 대학을 중도에 포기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결국 이 끝없는 고독에서 벗어나기 위해 신입생은 책을 읽고 글을 쓰고 조깅을 했습니다. 혼자 있는 것이 점점 익숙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신입생은 자신이 더 이상 예전처럼 괴롭지 않음을 버뜩 깨달았습니다. 단순히 괴롭지 않은 것만이 아니라 나름대로 충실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혼자 있어도 편안할 만큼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가 깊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신입생에게 고독은 더 이상 괴로움이 아니라 행복으로 향하는 문이 되었던 것입니다. 온전히 자기 자신에게 집중할 때에도 종종 고독이 뒤따릅니다. 하지만 이러한 고독은 고독 자체가 중점이 아니기에 얽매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과 친하게 지낼 줄 아는 사람은 삶에 지칠 때마다 스스로 힘을 회복하는 비결을 깨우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홀로 지새우는 밤, 차분히 자기 안을 들여다보며 일상을 되돌아보고 마음을 정리하는 그 시간의 마력은 고독을 또 하나의 진실한 행복으로 바꿔 놓습니다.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맛난 음식을 만들려면 달고 시고 시고 맵고 쓴맛을 내는 향신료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맛을 본 사람만이 비로소 인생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고독도 인생의 여러 가지 맛 중 하나입니다. 특히 자기 자신과 친해질 수 있게 하는 고독은 어쩌면 신이 내려준 귀중한 선물일지도 모릅니다.
가끔 스스로 고독해지는 시간을 마련해 보면 어떻겠습니까? 주말에 홀로 훌쩍 떠난 산새가 지저귀는 산속에서 산책도 하고 어느 밤에는 홀로 테라스에 앉아 달빛을 벗삼아 사색에 잠겨봅시다. 우리는 늘 다른 사람과 소통하는데 신경이 쏠려서 정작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데 소홀합니다. 가끔은 스스로 고독 속에 빠져서 자신의 마음과 진지한 대화를 나누며 진실한 자신을 찾아보는 일도 좋을 것입니다. 고독은 한밤중에 아무도 모르게 영혼의 가지 끝에서 수줍게 피어나는 한 송이 꽃입니다. 그 꽃은 햇빛 아래 오색 찬란하게 반짝이기보다는 평범하고 조용한 그러나 담백한 멋을 우리에게 선사합니다. 이제 고독 속에서 나 자신에게 가만히 손을 내밀어 봅시다. 얼핏 단조로워 보이는 색깔 뒤에 숨은 찬란한 나만의 색채를 발견할 것입니다. 하버드 행복노트. 시끄럽고 요란한 것은 삶의 진짜 모습이 아닙니다. 요란함 뒤에는 항상 고독이 숨어 있습니다. 고독을 즐기는 법을 배울 때 우리는 비로소 이 세상의 수많은 소음과 유혹에서 벗어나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고독을 즐기십시오. 그 안에서 예상치 못한 따뜻함과 아름다움을 만날 것입니다. 행동은 두려움을 이긴다. 저명한 자기 개발 전문가 데일 카네기는 진심으로 두려움을 극복하고 싶다면 집안에서 두려움에 대해 생각하지 말고 밖으로 나와 행동하라고 충고했습니다. 만약 해외여행을 가는 것이 꿈인데도 여행길에서 만날지 모르는 위험이 두려워 행동하지 않는다면 그 꿈은 언제까지나 지도 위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죽음이 눈앞에 닥쳤을 때 실체도 없는 두려움 때문에 꿈꾸던 그곳에 실제로 가볼 기회를 영원히 놓쳐버렸음을 깨는, 깨닫는다면 얼마나 아쉽고 허무하겠습니까? 아무리 사소한 계획이라도 일단 행동에 옮기지 않으면 실현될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반딧불이가 날개짓 할 때만 비로소 빛을 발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프랭클린 루즈벨트가 대통령에 재임할 당시 미국 경제는 대공황 상태였습니다. 그야말로 온 나라가 두려움과 불안에 빠져 있었습니다. 나라의 경제를 살리기 위해 루즈벨트는 뉴딜 정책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정책이 순조롭게 이행되려면 먼저 불안한 민심을 안정시켜야 했습니다. 이를 위한 방책으로 루스벨트 대통령은 그 유명한 난로가 담화라는 라디오 연설을 했습니다. 다음은 연설 중 일부입니다. 우리가 금융체제를 개혁할 때 화폐보다 중요하고 금보다 귀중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국민 여러분의 믿음입니다. 우리의 새로운 정책이 성공하려면 무엇보다도 믿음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국민 여러분, 믿음을 가지십시오. 근거 없는 유언비어에 흔들리거나 놀라지 말고 모두 함께 뭉쳐서 두려움을 이겨나갑시다. 우리가 유일하게 두려워해야 할 것은 두려움 그 자체입니다. 모호하고 경솔하며 아무런 근거도 없는 바로 그 두려움 말입니다. 루스벨트는 문제를 직시하고 과감한 조치를 취해 미국 경제를 위기에서 구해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미국을 반파시스트 전쟁에 참여하게 함으로써 제이 차 세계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임종을 맞기 전 루스벨트는 이렇게 썼습니다. 내일의 목표를 실현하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유일한 장애물은 바로 오늘의 두려움이다. 긍정적이고 강한 믿음으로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자. 한 나라의 대통령이자 개혁의 선구자였던 루스벨트는 임종하는 순간까지도 국민에게 두려움을 이겨낼 것을 강하게 권고했습니다. 두려움이라는 감정이 나라와 국민에게 얼마나 심각한 재난이 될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승리를 쟁취할 유일한 수단이 바로 행동이라는 사실도 알았습니다. 행동하는 순간 실체 없이 부풀려 있던 두려움은 공기 빠진 풍선처럼 쪼그라들게 마련입니다. 미국의 저명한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말했습니다.
원래의 자연스러움, 즐거움을 잃어버렸을 때 이를 되찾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마치 늘 즐거웠던 것처럼 일어나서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다. 만약 이 방법으로도 다시 즐거워지지 않는다면 다른 방도가 없다. 마찬가지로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정말로 용기가 있는 것처럼 행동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최대한 의지를 북돋아라. 그러면은 어느 순간 용기가 두려움을 대신할 것이다. 지금의 존스는 유명한 저널리스트이지만은 새내기 시절에는 부끄러움을 많이 타고 낯선 사람 만나기를 두려워했습니다. 한 번은 상사가 그에게 어느 판사를 취재해오라고 시키자 존스는 극도의 두려움에 빠져 고개를 흔들었습니다. 안 됩니다. 못해요. 그 판사는 저를 모릅니다. 아마 만나주지 않을 거예요. 그러자 그 자리에 있던 다른 동료 기자가 대뜸 판사의 사무실에 전화를 걸더니 자연스럽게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워싱턴 스타의 존스 기자입니다. 브랜다이스 판사님을 취재하고 싶은데 혹시 오늘 잠깐이라도 시간을 내주실 수 있을까요? 깜짝 놀란 존스는 황급히 그를 말리고 나섰다. 내 이름을 대면 어떻게 합니까? 그때 전화기 너머로 상대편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럼 한 시 십오 분까지 사무실로 오십시오. 시간 약속은 꼭 지켜주시고요. 전화를 끊은 뒤 동료 기자는 어깨를 으쓱이며 말했다. 존스 씨, 약속 잡혔습니다. 존스는 그만 망연자실해졌다. 약속은 이미 잡혔으니 더 이상 미룰 수도 없었다. 존스는 울며 겨자 먹기로 취재를 나갔다. 비록 긴장과 두려움에 정신을 잃을 지경이었지만 어쨌든 약속 시간에 맞춰 판사를 취재했다. 그 후로 존스는 매번 약속을 잡고 취재를 나갈 때마다 무조건 한 걸음 내딛는 용기를 냈다. 그러자 두려움도 조금씩 옅어지기 시작했다. 저널리스트로서 이름이 알려진 후 존스는 이렇게 고백했다. 동료가 나 대신 약속을 잡았던 그때가 제게는 이십 년을 통틀어 가장 중요한 교훈을 배웠던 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해보기도 전에 두려워하는 까닭은 부정적인 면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모든 일에는 두 가지 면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수록 두려움은 한층 가벼워집니다. 또한 이렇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조금씩 습관이 되면 점차 자신감과 용기가 붙습니다. 많이 행동할수록 두려움은 사라지고 자신감이 생기는 것입니다. 한창 전쟁 중인 어느 나라 적군의 전투기가 한바탕 폭격을 하고 지나간 뒤에는 남은 것은 처참한 잔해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엄청난 공포에 질린 채 아무것도 못하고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남자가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폐허에서 벽돌을 골라내어 한쪽에 쌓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건물을 다시 지을 때 쓸 수 있도록 멀쩡한 벽돌을 따로 모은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하나둘 울음을 그치고 남자를 따라 벽돌을 줍기 시작했습니다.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하는가? 가장 좋은 방법은 용감하게 한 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행동하기 시작할 때 두려움은 그 자체를 감추는 것입니다. 하버드 행복노트 셰익스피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동은 가장 강력한 설득력이다. 만약 오늘 가장 설득력 있는 행동으로 시작한다면 내일은 가장 설득력 있는 결과를 얻게 될 것이다. 실제적인 행동으로 내면의 두려움을 이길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마음의 안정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태백산지기였습니다.